김을규 선수의 이 복잡한 루틴에 다른 세 선수가 말리지 않아야, 심지어 김효은 선수도 말리지 말아야 됩니다.
<laughs> 네.
맞다 들었다. 와!
와! 신중한 만큼 정말 멋진 샷 보여줬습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
아, 참 터치감 좋습니다.
이야, 네. 떨어진 위치에 그대로. 자, 김효은 선수가 퍼팅하기 참 좋겠어요. 자, 이제 조백은 선수도 파펫 성공하게 되면 한 홀 가져오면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.
이쪽 안쪽. 이쪽? 네. 많이 보지 마세요.
그만큼 더욱더 신중하게 라인을 살피고 있죠.
지금 화면상에서도 뭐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는 상황이에요.
네.
저 상황에서 집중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데 선수들 아주 선전하고 있습니다.
가라.
우와! 나이스 파!
와, 나이스 파! 와, 경기 여주팀 흐름이 좋습니다. 내리 두 홀 가져오면서 스코어 격차를 줄이고 있죠. 서울팀이 one up입니다.